아니, 그거 아세요? 요즘 세대 갈등이 심각하다는데 사실 요즘 젊은 세대가 오공육공 세대의 어떤 점을 높게 평가하는지 아시나요? 오늘은 이공삼공 세대의 시선으로 바라본 오공육공 세대의 숨겨진 매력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책임감과 성실성. 평생을 직장에 헌신하며 가족을 위해 살아온 세대. 작은 약속도 끝까지 지키는 철저한 책임감. 실제 사례. 우리 아버지는 평생 한 직장에서 성실하게 일하셨는데 그게 정말 존경스럽다. 엄마의 성실함이 우리 가족을 지켰어요. 두 번째, 강한 생활력과 근면함. 힘든 시대를 겪으면서 몸에 밴 근면함과 생활력. 작은 소비에도 신중하고 절약을 생활화하는 모습. 실제 사례. 아버지께서 어떻게 힘든 시절을 버티셨는지 알게 되면서 존경심이 들었다. 엄마의 알뜰함 덕분에 어려운 상황을 극복했어요. 세 번째, 인간관계의 깊이와 정성. 에스엔에스 없이도 유지해온 끈끈한 인간관계. 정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오래 유지되는 관계. 실제 사례. 부모님이 친구와 이웃을 대하는 모습이 진심이라 멋있다. 우리 세대가 잃어버린 진짜 관계를 그 세대는 알고 있는 것 같다. 네 번째, 삶의 지혜와 현실적인 조언. 직접 겪고 경험한 현실적인 삶의 조언. 단순하지만 진심 어린 충고가 큰 힘이 됨. 실제 사례. 부모님 조언이 처음엔 잔소리 같았지만 지나고 보면 인생의 힌트였어요. 삶의 진짜 조언은 결국 경험에서 나오는구나 느꼈다. 다섯 번째, 마음의 여유와 품위. 조급한 현대사회와 달리 여유를 가지고 삶을 대하는 자세. 어려움 속에서도 품위를 잃지 않는 삶의 태도. 실제 사례. 우리 부모님 세대는 어려운 순간에도 여유와 유머가 있었다. 여유 있게 삶을 바라보는 부모님 덕분에 마음이 편안해졌다. 오늘은 젊은 세대가 우리 오공육공 세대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알아봤는데요. 세대 갈등은 서로의 장점을 볼 때 해소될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부터 서로의 좋은 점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재밌고 알찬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봐요.